걸어서 여행 영동 월류봉 편입니다.
트레킹 코스가 있네. 반야사까지 8.5km.
와, 좋다.
나중에 한번 와봐야 되겠다.
이야,
왼쪽에 정자가 있을 거야. 월류봉이란 산이 유명하기보다는
계곡. 여기가 계곡인가 본데?
골짜기 계곡, 정자.
여기가 계곡인가 봐?
계속 계곡, 데크길 있네.
여기는 황간이면 김천이 아니고 충북이잖아.
근데 뭐 경계니까. 말이 경북 충북이지.
와, 요 산 봐. 산자락 봐.
그러니까 월류봉.
와, 대박.
정자, 정자.
산자락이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그러니까 산세가 아까 들어오면서 내가 그랬잖아. 삼각형 막 갖다 대고 갔다.
오, 특이해. 아, 여기 주차장인 거.
이거 처음 와봐.
나는 가는 데마다 다 처음이야.
<laughs>
원촌마을 유래비네. 원촌마을은 한천서원이 있어 서원말 서원촌으로 불리다 1914년에 황간면으로 편입되었어요.
골짜기 따라 냉기가 쫙 흘러. 얼음골, 얼음골. 달이 머무는 게 아니라 냉기가 머무는 것 같아. 냉기가. 원류가 아니고 한류야, 한류.
아, 한류가 여기서 시작되었구나.
한류봉.
아, 나 몰랐네. 충북 영동에서 한류 바람이 불었어. 애초에는 냉천팔경이라 하였는데 우암 송시열이 한천서원을 지어 은거한 이후부터 한천팔경으로 바뀌었다 해요. 삼각형 모양의 봉우리 6개가 동서로 펼쳐진 능선이 아름답지요. 경치가 아름다워 달도 머물다 간다는 월류봉 높이는 400.7m이고 그 아래는 초강천과 석천 두 개 물줄기가 만나는 합수머리예요. 초강천을 거슬러 오르면 황간면 소재지가 나오고 석천 물줄기를 따라가면 고찰 반야사를 만난다 해요.
오늘은 반야사는 못 가는데 트레킹 코스가 있네. 반야사까지 8.5km.
와, 좋다.
나중에 한번 와봐야 되겠다.
이야,
지금 우리 위치가 여기인데 송시열 유허비에 한번 갔다 오자.
조선 후기의 문신이고 학자이자 노론의 영수였던 송시열은 성격이 과격하여 정적이 많았으나 그의 문하에서 많은 인재가 배출되었다 합니다.
한천정사는 우암 송시열이 잠시 머물며 학문을 연구하며 지내던 집인데, 앞면은 3칸, 옆면은 2칸이고 지붕은 8팔자 모양의 팔짝 지붕이며 중앙에 대청마루가 있고 양쪽 끝에 온돌방을 두었어요. 건물은 자연석 주초 위에 네모 기둥을 세워 도리집으로 하였고, 주변에 막돌 담장을 두르고 정면은 일각문으로 하였어요. 한천정사는 후에 우암의 제사를 모시는 한천서원을 세웠는데 고종 때 서원을 철거하였고 후에 후학들이 다시 지었다 해요. 월류봉에 달이 왜 머물렀는지 궁금했는데 전설에 따르면 우암이 월류봉 중턱에 움막을 짓고 학문에 정진하고 있을 때 어느 날 우암은 책을 다 읽을 때까지 달이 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랬고, 달도 감복하여 월류봉 산허리에 걸려 있다가 우암이 마지막 책장을 넘기자마자 월류봉 너머로 사라졌다고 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